안녕하세요 여러분. 인도 갠지스강 옆 짬뽕집에서 무려 팔십팔 년 동안 케이팝만 분석해온 케이팝 일타 강사 김선생입니다. 오늘 공부할 노래는요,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로 유명한 육 인조 남자 아이돌 그룹 온앤오프의 Beautiful Beautiful입니다. 온앤오프, 껐다 켰다라는 뜻이네요. 집에서 전기불을 껐다 켰다 하면 밝았다 어두워졌다 하는 것처럼 자신들의 매력을 휙휙 뭐 반전처럼 보여준다 이런 걸까요? 껐다 켰다 자주 하면 정신 사나울 것 같은데 또 연예인은 이렇게 정신 사나운 매력이 있어야 뭐 어느새 정신 차리고 보면 홀려있기도 하는 거죠. 예, 그렇죠. 납득가는 뭐 그룹명이긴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애몰곡 온앤오프의 Beautiful Beautiful은 무슨 노래냐? 일단 제목을 번역을 하자면 예뻐 예뻐, 그죠? 예뻐 예뻐죠. 뭐가 예쁘다는 걸까요? 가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뿌람빠밤빠밤빰빰빠밤빠밤빰빰빰 뿌람빠밤빠밤빰빰빠밤빠밤빰빰. 이게 첫 가사인데요. 그냥 뭐 아무 뜻이 없습니다. 예, 그냥 뭐 흥나라고 붙여놓은 뭐 그런 가사인 것 같네요. 그룹명만큼이나 정신을 쏙 빼놓은 가사를 초반부터 여기다가 딱 넣으니 정, 굉장히 전략적인 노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가사를 보면요. 숨소리 영 점 일 초에도 담긴 내 진심, 깊은 진심. 너와 난 이 순간에도 팽, 팽창하고 있는 큰 우주, 아주 깊은 우주. 이렇게 뭐가 예뻐 예뻐라는 건지에 대해서는 나오진 아직 예뻐 예뻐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요. 뭔가 가사들이 진심, 깊은 진심, 우주, 깊은 우주 이렇게 두 번 반복이 되면서 예뻐 예뻐와 비슷한 구조를 띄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나니까 저는 이제 좀 감이 오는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감이 좀 잡히세요? 이 노래는요, 애시당초 가사가 중요한 게 아니었던 겁니다. 누가 예쁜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사람들 신나는 리듬을 갖춰서 정신을 쏙 빼놓는 게 목표였던 그런 노래인 거죠. 이른바 온앤오프의 최면 노래 되겠습니다. 가사는 페이크, 진짜 목표는 정신 홀리기. 아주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노래가 오늘의 최면곡 애몰곡이라는 사실 전해드리면서 지금까지 인도 갠지스강 옆 짬뽕집에서 팔십팔 년 동안 케이팝만 분석해온 김선생이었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의 애몰곡 함께 들어볼까요? 온앤오프가 부릅니다. Beautiful Beautiful.